집돌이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운동을 안 하잖아요. 그런데 또 집에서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또 뭘 먹겠습니까? 대부분 인스턴트 아니면 맵고 달고 건강에 좀 치명적이면 안 좋은 것들을 먹어요. 근데 이렇게 살이 찌면 이게 이십 대 때는 괜찮은데 삼십 대 넘어가면 체중이 늘면 늘수록 관절에 부하가 걸리는 게 느껴져요. 무릎이 아프다던가 발목이 아프다던가 손목이 아프다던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게 이제 관절이 아픈 이유가 체중에 대한 하중을 못 견뎌서요. 그럼 어떻게 돼? 운동을 해서 살을 빼든가 덜 먹든가 해야 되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선택을 했던 다이어트 식품에 이제 손을 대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다이어트 식품들을 많이 먹어보니까 이런 이런 부작용들이 있더라. 이런 부작용들에 대해서 감안을 하고 드셔라 라는 얘기를 오늘 좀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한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얘기 같은데, 그때 다이어트 식품은 약간 숙변 제거라는 테마가 있었어요. 장이 굴곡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사이에 숙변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식물의 식이섬유들을 먹으면 뭉쳐있던 변이 바깥으로 배출이기 때문에 몸이 건강해지고 몸이 날씬해진다. 그런 식이섬유 제품들을 보통 보면 물을 엄청나게 흡수하고 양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 몸에 숙변이 나오는 건가? 막 이렇게 이제 착각을 하는 그런 테마로 만들었던 제품이었죠. 그러고 나서 여러 가지를 섭렵을 해봤는데, 한때 좀 꾸준히 먹었던 게 일본에서 좀 한때 유행했던 나카타코톤이 없었던 일로라는 제품도 있었고, 초록이 분홍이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요런 류의 제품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증상을 유발해요. 설사. 왜? 소화 흡수를 방해하니까. 기본적으로 언제 먹으라고요? 밥 먹기 전 삼십 분, 또 밥 먹고 난 다음에 삼십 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위장이 정상적인 작동을 해서 흡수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방해하는 제품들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어요. 이게 이제 첫 번째 부작용입니다. 두 번째 부작용은 뭐냐면, 그러고 나서 이제 위가 비고 나니까 위가 쓰립니다. 그래서 위염, 위궤양, 위경련 이런 거를 야기시킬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위가 포만감을 느껴서 적게 먹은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두 번째 컨셉이에요. 근데 얘는 기분이 안 좋아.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나서 에너지를 흡수하고 거기서 기운을 얻어가지고 내가 일상생활을 하고 생각도 하고 대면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기분이 안 좋아. 먹질 않으니까. 이제 저희 와이프 같은 케이스는 다이어트를 할 때는 가급적이면 가까이 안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까이 있으면 봉변을 당해요. 괜히 내가 잘못한 거 없어도 욕을 먹고 괜히 시비가 걸리고 이제 그럴 수 있어요. 세 번째 컨셉이 신와칸센인가? 뭐 그걸 먹었어요. 근데 얘가 먹으면 설사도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그렇게 속이 더부룩하지도 않고 평상시 내가 먹던 양대로 먹거나 더 많이 먹었는데 체중이 올라가지 않는 그런 경험을 한 거예요. 근데 부작용을 최근에 겪어봤는데 어떤 부작용이냐면 몸의 기본적인 면역 체계가 무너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것과 더불어 치아가 빠질 것 같은 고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약이 우리 몸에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유명한 그 위고비로 다이어트를 했어요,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그런 사람들 대부분 부작용을 뭐라고 호소하냐면 정신질환이 온다, 환각이 온다, 스트레스 지수가 너무 센다. 아플 것 같을 때는 다이어트 약을 드시지 마세요.
이거는 필수예요. 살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을 먼저 하는 게 최선이고, 그 다음에 내가 내 몸을 제어를 할 수 있을 때 살도 빼거나 운동을 하거나 다이어트 약을 먹거나 하는 게 그 두 번째입니다. 부작용이요, 얼마나 이 심하냐면 몸살이 오고 그래도 다이어트 약을 먹잖아요. 그러면 오한이 오고 쇼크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함부로 먹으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약을 드실 때는 조심하셔라. 내 몸에 맞는지 꼭 확인하시고, 두 번째는 다이어트를 꾸준히 먹는다고 해서 내 몸이 건강한 상태로 빠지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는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다이어트 약을 오래 먹어가지고 역류성 식도염 걸린 사람 진짜 많이 봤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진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도 실제로 안 먹고 내 몸에 영양소 흡수를 하지 못하면 다양한 이상 증세가 오더라고요. 제가 저처럼 치통이 온다든지 이런 연관 관계가 있다는 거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 다이어트 약은 폭식할 때나 운동과 병행해서 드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꼭 자주 드셔야 된다면 좀 끊어서 드세요. 마지막에는 가급적이면 다이어트 약은 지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소신발언을 해봅니다. 항상 내 몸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시고, 그리고 건강했을 때 외적인 부분도 관리를 할 수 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